그래서 준비한 위험한 레시피 오늘의 주제, 여름철 대표 보양식 닭입니다. 닭하면 치킨, 치느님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인기죠. 화덕에 구워 야들야들 문어와 치킨의 환상적인 조화, 문어치킨.
아이고야, 뭐 저런 게 있어요?
바삭바삭한 꽃게와 치킨이 어우러져 고소한 맛이 두 배, 꽃게치킨.
아이고야.
흔한 양념은 가라. 부드러운 크림소스와 치킨이 만난 퐁듀 치킨.
아이고, 저런 것도 있어요.
삼겹살처럼 파무침과 마늘을 넣고 채소에 쌈을 싸먹는 쌈치킨.
에?
치킨에 열광하는 마니아들을 위한 무제한 치킨 뷔페까지.
야, 독특한 게 많네요, 진짜.
종류도 다양한 치킨을 취향대로 골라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여름철 더위 때문에 불쾌지수가 높아진다면 닭고기를 드셔보십시오. 닭고기에는 기분을 좋게 하는 트립토판이 풍부해 불쾌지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닭고기는 부위별로 어울리는 요리법이 따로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맨날 기분이 좋나?
닭가슴살은 100g당 120kcal로 저열량 다이어트 식품이지만 조리하면 매우 퍽퍽해지는 단점이 있죠.
그렇죠. 갈아 먹으면 좋죠.
이미다졸 디펩티드라는 피로회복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운동 후에 먹으면 더욱 좋은 닭가슴살.
좋습니다.
삶거나 찐 후 결대로 얇게 찢어 드레싱과 함께 샐러드로 먹거나 스테이크로 구워 소스와 함께 먹으면 좀 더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잘 익히면 맛있죠.
비타민 A가 풍부한 닭날개. 닭 육수를 우릴 때 날개가 가장 좋은 부위라는 것 아셨나요?
아, 그래요?
닭날개에는 껍질 비율이 높아서 고소한 맛이 제일 강하고 젤라틴 성분이 풍부해 육수를 우려내면 감칠맛이 그만입니다.
그래서 날개를 많이 쓰는구나.
날개로 우려낸 육수로 만든 구수한 닭칼국수 한 그릇 어떠신가요? 닭다리는 쫄깃하면서도 오랜 시간 조리해도 퍽퍽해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닭다리는 꼬들꼬들하죠.
닭갈비, 닭찜 등 볶음이나 조림 요리에는 탱탱한 닭다리살을 이용해 보시죠. 지방이 적으면서도 부드러운 육질에 안심.
안심.
가슴살에 비해 퍽퍽함이 덜해 치킨 텐더 등 튀김으로 요리하면 가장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고야.
맛있겠다.
초복인 오늘 가장 많이 먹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이 삼계탕이지요. 아니, 왜 복날에 삼계탕을 드시나요?
원기 회복에 가장 으뜸인 것 같습니다.
땀을 쫙 빼야 이제 시원한 느낌도 나고.
더위를 이기고요. 몸 보양식으로도 아주 최고인 것 같습니다.
실제 뜨거운 삼계탕을 먹으면 땀을 흘리면서 체온이 내려가 시원함을 느낀다는 실험 결과가 있기도 한데요.
시원해요, 그죠?
삼계탕은 국물과 고기를 동시에 섭취해 땀을 흘리면서 부족해지기 쉬운 염분과 열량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고, 다른 고기에 비해 육질이 부드럽기 때문에 여름철 체력이 약해져 있을 때도 소화시키기 쉬운 음식입니다.
아우, 아주 그냥 뭐.
야, 잘
이렇게 여름철에 더 많이 먹게 되는 닭고기. 하지만 보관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닭고기를 조리한 음식은 상온에 2시간 이상 놔둬서는 안 됩니다.
그래요?
닭 껍질에 지방이 많아서 금방 변질되기 때문인데요.
아, 그래요?
실온에 2시간 이상 놔뒀다면 70도 이상의 온도에서 1분 이상 다시 팔팔 끓여 먹어야 합니다. 또 5도 이하의 냉장 보관이라 해도 닭고기의 냉장 보관 기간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굉장히 짧네요.
그 이상 보관해야 한다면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KBS.